안녕하세요. 아이들에게는 롱다리, 엄마 아빠에게는 S라인, 원장의 이름을 걸고 하는 한의원 김성훈 한의원 한의학 박사 김성훈입니다. 성조숙증이 가장 우리 아이들의 성장, 키성장에서 가장 큰 무서운 적 중에 하나인데요. 왜냐하면 그것을 우리가 알고 대처한다면은 우리가 그 어떤 방법을 가지고 성조숙 상황을 좀 늦춰주거나 어떤 그런 또 그 전에 더 미리 더 키워주거나 하는 그런 상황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걸 모른다면은 상당히 어떤 그 키 성장뿐만 아니라 오장육부의 발달 과정에서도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2차 성징이 나타나고 2, 3년 정도 지나면 성장판이 완전히 닫아지게 됩니다. 이 성장판이 무릎의 성장판을 본다면 이 우아래 뼈가 완전히 붙어서 이 성장선의 활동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키가 안 크는 거죠. 이런 닫아지기 시작하는 것이고, 성장판이 닫아지면서 성장 속도가 거의 급속하게 줄어듭니다. 그 다음에 아이가 만약 예를 들어서 성조숙으로 인해서 2년을 빠르게 성조숙이 왔다. 그러면 1년에 5cm 정도, 그러면 2년이면 10cm 정도 키가 덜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1년 정도 빠르다 그러면 4, 5cm 정도 키가 적어진다는 것입니다. 아이들에서 이 10여 cm, 그 다음에 4, 5cm는 상당히 키에 대해서 중요한 어떤 그런 그 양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미리 감지를 하는 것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성조숙을 그러면 부모님들이 어떻게 예방해 볼 수 있겠느냐, 그에 대해서 이제 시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신맛 음식과 쓴맛 음식을 자주 먹어야 됩니다. 신음식, 쓴 음식을 많이 먹어줘야 이것이 성조숙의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가 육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은 요즘 육류는 대부분이 어떤 급격하게 키우기 위해서 그 동물들 사료에다가 어떤 그런 성장 호르몬이라든가 여러 가지 약품들을 많이 넣거든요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음식을 드시게 된다면 삶아서 드셔야 되고요. 잘 상당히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삶아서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신맛, 특히 신맛 음식은 그 근육을 이렇게 뼈가 붙는 것을 조금 예방해주는 작용이 있게 됩니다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씨앗 종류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씨앗 종류에는 여러 가지 성장에 도움이 되는 그 효소, 그 다음에 영양소, 그 다음에 미네랄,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삼고이저 음식이라고 했는데, 삼고란 말은 고칼슘, 그 다음에 고단백질, 고섬유질이 삼고고요. 이저라는 말은 저지방, 그 다음에 저탄수화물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삼고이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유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요. 대부분 저희 병원에 오시는 성장 장애로 오는 분들은 우유가 안 맞는 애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우유를 먹으면 오히려 그 위장에서 부담이 되고 우유를 먹은 어떤 효과보다는 폐해가 더 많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우유를 평상시에 잘 먹었다, 그리고 키가 잘 큰다 그러면 먹어도 관계없습니다만은 가능하면 두유와 우유를 섞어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춥게 생활한다. 우리가 적도 지방에 가까운 그 어떤 나라일수록 키가 작습니다. 그러면 적도에서 멀어질수록 키가 큽니다. 그래서 더운 지방 사람들이 키가 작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춥게, 이 집은 뭐 보일러도 뭐 가난해서 보일러도 안 틀어, 이런 말을 하나 듣듯이 그렇게 춥게 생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성인 문화입니다. 요즘 아이들이 인터넷이라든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많이 성인 문화를 조기에 접촉합니다. 인생이라는 것은, 삶이라는 것은 딱 두 가지 호르몬 갖고 작용이 됩니다. 하나는 성장 호르몬. 성장 호르몬으로 내 신체를 적정하게 키워서, 건강하게 키워서 이 성장 호르몬을 신체적인 상태로 해서 키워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체구가 큰 다음에는 이 체구를 바탕으로, 건강한 신체를 바탕으로 성 호르몬을 가지고 어떤 이세를 만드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아이들이 조기에 성장 호르몬이 활동하고 있는 상황에 성 호르몬을 활동하게 한다면은 이것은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아이들한테 성인 문화를 절대 차단해야 되겠다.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요. 그 다음에 가족 간의 대화를 상당히 중요하시 여깁니다. 그래서 호주에서 아빠하고 친한 딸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하는 경향이 있었어요. 그 어떤 그런 조사 보고 있었는데, 아빠하고 친한 딸일수록 키가 더 크다. 아빠하고 친하지 않고 이런 그런 딸일수록 키가 작더라. 이런 어떤 그런 조사 보고도 있습니다. 그런 것 때문에 가족 간의 대화도 많이 하고 어떤 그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되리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운동을 좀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줄넘기를 많이 하면 좋죠. 요즘 운동하는 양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나이 곱하기 100개를 추천합니다. 야가 10살이라면 하루 내 나이 곱하기 100개, 그러면 1000개 정도를 한 세 차례 정도 나눠서 한 300, 400개씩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계단 오르기도 아주 좋습니다. 두 계단씩 오르고 한 계단씩 내리기. 요즘 아파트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면 상당히 좋으리라고 생각됩니다. 그 다음에 요즘 음식에는 국적불명의 식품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해독식품을 좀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은 뭐 키뿐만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상당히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해독식품을 보면은 우리가 그 황태, 뭐 북어국이라든가 미나리라든가, 그 다음에 해조류라든가, 그 다음에 그 녹두라든가, 뭐 녹두나물이라든가, 그 다음에 봄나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해독식품이 되겠습니다. 자주 먹는 거 좋고, 그 다음에 자기 전 3시간 이내는 음식을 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가 그 성장 호르몬은 위장이 비어 있을 때, 성장 호르몬이 나옵니다. 근데 위장이 뭔가 음식이 차 있으면은, 성장 호르몬한테 너는 스탑. 그 다음에 소화를 시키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성조숙을 예방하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잘 관심 가져주시고, 요즘 특히 상당히 수면 시간이 늦습니다. 가능하면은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이 우리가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, 그 다음에 11시쯤에 피크로 나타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좀 아이들한테 일찍 잘 수 있게끔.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인가 만 해도 9시 뉴스 하기 전에 TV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여러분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. 근데 요즘은 그런 어떤 방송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간 아이들이 잘 성장하려면은 일찍 재워야 된다. 한 10시에는 잠자리에 있어야 된다. 늦어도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 관심을 가져준다면은 아이들의 키 때문에 어떤 그런 마음이 아픈 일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